현지 시간 21일 오전 10시 40분쯤 방글라데시 수도 다카에서 북동쪽으로 28km 떨어진 고라샬 지역에서 규모 5.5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현지 당국은 이번 지진으로 건물 등이 무너지면서 최소 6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볼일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공장에서 최초로 지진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불은 다 꺼졌고 모든 사람들은 다 지금 외부로 다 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미팅룸에 있는데요. 참 저도 이런 경험이 정말 처음입니다. 그래도 뭐 일은 해야 되니까 아무튼 일 마치고 나가겠습니다. 아, 지금 제 숙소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아까 같은 경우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건물이 흔들리고 와, 사람들 막 대피하고, 방글라데시 다카에는 거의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데 마침 오늘이 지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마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카에서 4.9 지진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하필 그때 제가 있었습니다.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